세상의 속도에 영혼의 속도가 따라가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세상 속도에 쫓겨서 정신없이 지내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끝나 있어요. 밖에서는 너무 많은 사람에 치이고요. 우리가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너무 많은 정보는 주는데 사람들이 정말로 거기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집에서는 너무 또 분주합니다. 많은 일에 허덕입니다. 수많은 선택지로 인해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판단하기조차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들은요, 점점 점점 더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의 정신들을 쏙 빼놓고 더 많은 것을 가지라고 부추깁니다. 이런 복잡한 세상에서 어떻게 나를 지킬 수 있을까요? 2020년에 출판된 책 하나가 있는데요. 나는 인생에서 중요한 것만 남기기로 했다라는 책이에요. 저자인 에리카 라인이라는 사람은 중요한 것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덜 중요한 것은 지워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미니멀리스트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한다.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무조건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발견하고 우선순위에 따라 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한 삶의 핵심이에요. 우리의 삶은 얼마나 단순하십니까? 우리의 삶은 얼마나 복잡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것은요, 사람마다 가치관에 따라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누구나 중요하게 여기는 일에 시간과 재정을 투자하죠. 내가 중요한 것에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이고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가장 많은 돈을 쓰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요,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요. 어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명예를 위해서 살고 어떤 사람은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교육에 그렇게 목을 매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그것을 얻거나 유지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삽니다. 즉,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우리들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유명한 쉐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말씀의 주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것, 그리고 말씀을 지키고 가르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들려주신 이 믿음 생활의 계명, 이 신명기 6장 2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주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당신들과 당신들 자손이 오래오래 잘 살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첫 번째로 신명기의 저자인 모세가 권면하는 삶은 뭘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경외한다라는 뜻을 사전적인 정의로 찾아보면은요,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씀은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경외하라, 두려워하라는 거죠. 여기서의 존경은요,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올려드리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또 두려워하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우리에게 따르는 일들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들은 복을 받고 살아가는 땅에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경외가 왜 필요할까요? 아니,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경외라는 말이 사실 익숙한 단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왜 경외라는 것을 이야기할까요? 이 고대 근동에서 왕과 백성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답이 쉽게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왕은요, 고대 사회에서 착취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요, 착취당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문맥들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계십니까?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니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이 모든 말을 듣고 성심껏 지키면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당신들이 잘 되고 크게 번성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착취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2024년도 새해에는요, 이런 복을 우리 모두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철저하게 백성들을 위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를 괴롭히거나 불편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도, 우리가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도, 이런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들이 결국 누구를 위한 거라는 거라고요? 우리를 위한 것.
신앙생활에는요, 크게 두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삶 속에서 동행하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마치 친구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 앞에 겸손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저는요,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 못 가면 어떡하지? 내가 무엇을 혹시라도 놓치고 있어서 하나님 나라 못 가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이 둘은 전혀 다른 것 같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같은 방식입니다. 경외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성경에 경외라는 표현이 가장 먼저 쓰인 것이 어딘가 한번 찾아보니까요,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던 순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야 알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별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가리켜, 그 상황을 가리켜 경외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삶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예배로 드려질 때 하나님은 그것을 경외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요, 세상이 주는 혜택들보다, 세상이 주는 조건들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놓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가볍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할 때 우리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승리하는 삶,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경외함의 비밀을 깨닫고 꼭 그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권면하는 백성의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거 정말로 쉬운 것 같지요. 근데 쉬운 것 같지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되게 유명한 말씀이거든요. 쉐마라고 불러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반드시 암송을 하고 이것을 엄청나게 귀하게 여깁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쉐마를 암송하면서 사는데요. 이 쉐마의 핵심 내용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해서 그분을 사랑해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도장을 찍듯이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제가 명절을 맞이해서 여기저기에서 인사하는 문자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굉장히 인상적인 문자가 하나 있었어요. 제 제자가 결혼을 해서 이제 사모님이 되셨는데, 이제 목사님 사모님이 되셨는데, 이번에 교회를 개척을 하면서 제가 또 관계가 있어서 여러 번 가기도 하고 또 가서 창립 예배 드릴 때 축사도 하기도 했는데요. 고마웠는지 특별한 메시지 하나를 보냈어요. 그 집에 아이가 둘이 있는데 아이 둘이 출연하는 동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냅니다. 아기가 인제 한 돌제비 정도 됐거든요. 조금 돌이 넘었는데 그 아기가 엄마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하니까 아기가 뭐 새해라고 하면서 이게 새해라는 단어 두 개만 딱 이야기를 하면서 막 엎드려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데. 제 아이가 아니거든요. 제 아이가 아닌데도 아기를 보니까 그냥 예뻐요. 그냥 아름답죠. 그렇죠? 어떤 편견이나 어떤 조건도 없이 아이의 모습만 봤는데 사랑스럽고 또 보고 싶고 제가 한 4번쯤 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그래서 그 엄마한테 전화를 했죠. 너무 예쁘다. 너무 잘 키운다. 이런 얘기를 했죠. 사랑한다는 건 이런 겁니다. 사랑한다는 거는요, 네, 노력하는 것도 있지만 사랑은요, 그냥 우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어떠한지를 점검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이를 마주할 때에 우리가 설레이는 마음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아끼고 싶은 그 마음처럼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겁니다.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교육을 받아야 하는 대상은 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라는 거예요. 하지만 7절 이하에 보면은요, 교육의 대상이 나오는데 너희 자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세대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 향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7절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은요, 조금 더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어요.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라는 말에는요, 샤난이라는 히브리어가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반복하다 또는 되풀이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따라서 문자적으로 너는 그것들을 내 자녀에게 되풀이하라라고 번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되풀이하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자녀들의 눈높이와 그들의 상황에 맞게 지속적으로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님들이요, 자녀들이 책 읽지 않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애가요, 어렸을 땐 책을 잘 읽었는데 커서는 책을 안 읽어요. 스마트폰 사줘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부모님들을 종종 봅니다. 근데요, 책을 우리가 아이들에게 읽게 할 때는요, 생애 주기에 맞는, 나이에 맞는 책들을 읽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린이 때는요, 어린이 책을 읽어야죠. 청소년 때는 청소년 책을 읽어야죠. 성인이 됐을 때는 그 나이에 맞는, 그 상황에 맞는 책들을 읽어야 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에 아이들에게 책을 며칠씩 사다가 주기는 했지만 아이들이 이미 사춘기가 됐는데 아직도 어린이 때 책이 그대로 꽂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자녀를 가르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아이들의 삶에 맞게, 아이들의 상황에 맞게, 아이들이 만나는 사람과 만나는 삶의 자리에 맞게 그들에게 맞는 복음을 우리가 계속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치 책을 바꿔주듯이. 그렇다면 어떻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하고 탁월한 방법은요, 내가, 부모인 내가 한 사람의 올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교과서예요. 우리가 스탠다드한 책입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인생의 꽃길만 걷지 않죠. 인생의 어려움도 있죠. 문제도 있겠죠. 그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알려줄 수 있어요. 무엇을 통해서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런데 본보기는 무슨 돈이나 잘 벌고 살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인들은 하나님께 마음 두기에는 너무나 분주한 삶을 살아갑니다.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했다는 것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 아십니까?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것들을 자녀들에게 요구하시는 분이세요. 자녀들 이야기 나오니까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자녀들에게 순종하는 자녀가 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순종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하세요. 이해가 되십니까? 순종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지 마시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을, 자녀들의 형편과 상황을 헤아려서 순종을 요구하세요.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그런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 우리들이 추구할 수 있는 것, 우리들이 따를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것, 마음을 다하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마음을 다하는 것은요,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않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방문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마리아는요, 많은 일로 염려하고 금신할 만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발치에 앉는 것을 선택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마리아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아무도 빼앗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 당신들의 자녀들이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정의를 아주 쉽게 알려주셨는데요. 같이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의가 어떤 거라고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네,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좀 이렇게 쳐다보시죠. 네, 이 사람들 사랑하는 거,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그죠? 옆에 계신 분들을 보시면서 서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써 있잖아요. 그죠? 새해부터 웃어보자고 이렇게 한번 고백해 봤습니다. 이제 진짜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내 형제이고 당신이 내 자매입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두 번째 걸음이 있어요. 우리 마음에 담고 있는 그 사람, 나를 불편하게 하는 그 사람, 나를 속상했던 그 사람, 그 사람도 우리가 사랑하는 겁니다. 이번 설 명절 연휴 아직 안 끝났어요. 그렇죠? 아직 기회가 있어요. 명절을 핑계로 연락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명절을 핑계로 이참에 얼굴 한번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모세가 권면하는 백성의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신명기 6장 7절에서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또 당신들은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십시오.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아멘.
아멘. 하나님을 믿는 부모된 이들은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계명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가르치라. 언제 어디서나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관심, 우리의 재정, 우리의 시간, 모든 것들을 다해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관점, 가장 큰 가치관이 하나님을 아는 것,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성경을 묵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말씀을 저는 묵상합니다. 저는 말씀에 하루에 시간을 구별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묵상이라는 것은요, 조용히 성경을 읽는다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묵상이라는 원래의 뜻은요, 말씀을 읊조리며 암송하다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보면은요, 지금도 중얼중얼중얼 입으로 뭔가를 외우고 있어요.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있는 거예요. 암송이 참 중요하죠. 평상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는 안식하면서 온 가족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읊조리고 내가 암송하고 있는 그 말씀의 가치가 어떻게 적용되었는지를 가지고 나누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대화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들은요, 믿음의 유산을 반드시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합니다. 부모의 믿음이 당대에 끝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여기서 끝나는 것만큼 세상에 슬픈 일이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풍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부모님들이 관심 갖는 게 뭐예요? 제가 보기에는요, 예나 지금이나 가장 큰 화두는요, 특히나 요즘에는요, 교육인 것 같아요. 그런데 누구를 위한 교육이고 무엇을 위한 교육인가요? 좋은 학군 찾아서 망포동으로 이사는 왔는데 무엇을 위한 교육입니까? 제가 처음 사역했던 나주 동강교회에서 이 어르신들이 나누시던 대화를 제가 기억합니다. 공부 잘하는 자녀는 다 광주 가고, 공부 잘하는 자녀는 다 서울 가고, 아픈 손가락이었던 자녀들이 오히려 당신들 옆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감이 오시죠? 물론 사람의 가치관이야 다 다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상적인 성공 이전에 그 사람 안에 담겨있는 우선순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광야와도 같은 세상, 또 세상 이방신들이 가득한 가나안 땅에서 살 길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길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광야의 시기를 걸으시면서도 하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이 충분했었던 우리의 그 과거, 우리의 그 삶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언제 어디서나 그것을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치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붙잡을 수 있는 곳에 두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로 성경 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오리지널로 보는 게 좋아요. 성경은요, 실물 성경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참에 자녀들에게 정말로 예쁘고 멋진 성경책 한 권 선물해 보면 어떨까요? 가급적이면 개역 개정판보다는 새 번역으로 추천합니다. 우리가 쉬운 성경으로도 추천하고요, 우리말 성경으로도 추천하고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으로도 추천합니다. 아이들의 언어로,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시대의 언어로 다시 번역된 그 책들로 우리가 성경을 다시 본다면 2000년 전의 책이 아니라 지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내가 모은 것, 내가 성취한 것이 나와 내 자녀들을 살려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지난 광야 40년 동안 무엇을 배웠습니까? 하나님이 하셨고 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들 이야기하죠. 신앙인에게 있어서 망각은 죽음이요 기억은 생명이 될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무엇에 시간과 재정을 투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이 매 순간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최고의 사랑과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는 믿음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기를 원하세요. 이제 우리들이 결단할 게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 특별히 자녀들에게 구원의 기회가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만남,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설 명절 연휴가 끝나지 않았어요. 2024년도 아직 11개월이나 남았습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 생활 어떤 겁니까? 나에게 하나님이 힘쓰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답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